안녕하세요. 활기찬 하루 힘있는 묵상 화요일 골방만나의 디제이 박우인 전도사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들, 오늘 라디오는 토기장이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토기장이는 화로에서 토기 그릇을 만들어내는 장인을 말하죠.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 때에는 당연히 그 용도와 목적을 생각하고 만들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각 토기마다 독특한 아름다움을 무늬로 빚어내기도 합니다. 이처럼 토기 그릇들은 토기장이의 손길을 통해서 완성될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토기장이로 그리고 우리를 그분이 빚어낸 토기에 비유하곤 하는데요. 그렇다는 것은 우리의 삶도 앞선 이야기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각하고 형성하시면서 우리에게 특별한 존재와 의미를 부여해 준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토기장이의 손길을 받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에 따라 형성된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하나님은 우리를 예술작품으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또한 우리 각자에게 잠재력과 가치를 주시고 그것을 우리 삶 속에서 펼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주님의 손길을 통해서 우리 삶의 무한한 가능성과 목적, 그리고 그 의미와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들, 이와 같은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은 무엇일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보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이 시간 찬양 한 곡 듣겠습니다. 힐송 코리아가 부릅니다. 날 빚으소서.
고난 중에 고통 속에 일하시는 주님, 믿음으로 나를 드려 주의 일을 보내 주님의 손에 다 맡겨드리리.
내 뜻보다 크신 주를 신뢰해. 날 비추소서, 날 받아주소서. 주의 뜻대로 날 만드소서. 나 가진 모든 것 주께서 주셨으니 나를 새롭게 하소서. 고난 중에 고통 속에 일하시는 주님, 믿음으로 나를 드려 주의 일을 보내, 주의 일을 보내. 날 비추소서, 날 받아주소서. 주의 뜻대로 날 만드소서. 나 가진 모든 걸 주께서 주셨으니 나를 새롭게 하소서. 나를 새롭게 하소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주 행하시는 새로운 능력, 새로운 자유, 하나님 나라 여기 임하셔서 나를 뜨겁게 하소서. 주 행하시는 새로운 능력, 새로운 자유, 하나님 나라 여기 임하셔서 나를 뜨겁게 하소서. 날 비추소서, 날 받아주소서.
주의 뜻대로 날 만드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이고 제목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보내진 경고와 권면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본문에는 특별히 이 교회의 미적지근한 상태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렇다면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왜 이와 같은 상태에 머물러 있었을까요? 그에 대한 것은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데요. 그들은 자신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볼 수 없는 영적 맹인의 상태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랬기에 그들은 세상의 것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것도 함께 누리고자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즉 신앙적인 기회주의적 태도를 가지고 이도저도 아닌 어정쩡한 상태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주님과 우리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묘사하곤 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는 영적인 간음을 하고 있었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과연 이것이 라오디게아 교회만의 문제였을까요? 오늘날 우리도 무지로부터 비롯된 잘못을 저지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본문은 이와 같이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는 미지근한 교회가 주님의 책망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행인 것은 그와 동시에 우리가 열심을 내어 회개하면 우리와 다시 더불어 먹을 것이라고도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제가 조금 전에 주님과 우리의 관계는 부부의 관계로 표현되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렇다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결혼생활하고도 비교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종종 예식장에 가면 주례를 맡은 목사님들께서 두 사람이 만나는 결혼은 끝이 아니라 진짜 시작이라고 표현하셨던 말씀들이 생각나는데요. 그 이유는 서로 다른 인생을 살아온 두 사람이 앞으로는 서로에게 볼 꼴 못 볼 꼴을 다 보여주는 사이가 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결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꼽으라면 저는 첫 번째는 신뢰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는 서로 다른 사람이 두 사람에게 꼭 필요할, 맞춰가기 위해서 필요할 상호적인 존중과 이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성경의 내용으로 돌아와서 라오디게아 교회는 하나님께 영적인 간음을 행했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잘못을 무조건 벌하지 않으시고 돌이킬 것이라, 돌이키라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잘못이 무지로부터 비롯되었기 때문이라는 것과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즉 이제 우리도 부부가 서로 다름을 이해하고 맞춰가야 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발견되는, 발견되어지는 잘못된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맞춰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에 대해서 더 바르게 알아야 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묵상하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요즘 하나님과 나 사이의 거리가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요즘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쩌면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도 못한 채 하나님의 마음을 속상하게 하고 있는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우리를 이해하고 인내해 주시는 하나님을 속상하게 해서는 안 되겠죠. 오늘부터 하나님 알기를 더욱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 라오디게아를 향한 예수님의 권고를 받아들이고 그들이 받았던 경고를 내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고민하며 묵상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예수님과의 미적지근한 태도를 벗어나 온전한 관계에 이르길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주를 예배하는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고 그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 깊은 사이로 발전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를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